그래서 저희 챌린저분은
그분은 뭐 섭외가 된 거 맞아요?
근데 챌린저분 오면 뭐 하기로 했는데?
응, 우와.
VR 챗이요.
하기로 했었는데.
VR챗 챌린저분인 거야 그러면?
빵댕이 개잘한데.
근데 지금 마침 딱 답이 왔어. 갑자기 일이 생겼대.
아, 디코에 써져 있는 저 사람이야? 나도 알아. 저 사람 잘해.
Twerking?
Twerking 쌉잘해.
<laughs> 넘어가요.
있을까?
왜 몸에 섬광만 3개 들고 다니지 나?
버려.
변태인가?
이춘향한테 쓰던가.
아, <laughs> 왜 자꾸 섬광탄을 우리 팀한테 던지냐고.
<laughs>
아, 그만해. 너?
아, 뭘 마실 거 줘.
아니, 자기가 잘못해놓고선?
내가 너한테 상해를 입혔어. 뭐 했어?
야, 너 왜 그렇게 세게 때려?
우리 못 보는 차.
<laughs>
에?
총으로 머리를 까잖아.
뭔 소리야, 후라이팬 던졌는데.
그래? 근데 머리 왜 나가 있지?
리얼 근데 두 분 뭐함?
모르겠음, 총 쏨.
<laughs>
얼른 갑자기 나한테 주먹질 해갖고 아 마실 거 주사니까 뭐 이게 잘못했.
아니, 섬광탄을 자꾸 계속 던졌었음.
제가 그래서 수현이 데미지를 줬어요? 뭘 줬어요? 말해보세요.
원통지게 했었음.
제가 데미지를 입혔냐고요? 뭘 했냐고요?
했었음. 했었음.
똑같은데?
김뿡이 나도 팼음. <laughs>
그래서 둘이 사이좋게 나란히 오늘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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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앞집에 세웠을 수도? 아!
이 새끼가 나 때렸음. <laughs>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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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음료수 먹으면서 뛰어간다.
어디?
저기, 저기.
아, 보임.
저기가 아니라 방이
여기 여기.
한대?
컷!
기절.
담벼락에 둘이고 집안에 하면 총 3명임 저거.
너무 불리한 각이라 잡기에는.
1 2.
한 명인 줄 알았어 내가.
자, 한번 수류탄 한번 눕혀봐. 가지 마세요, 춘향님 그쪽! 기절. 뒤에 사람, 뒤에 사람. 100.
100? 아, 오케이.
두 명이야, 두 명. 세 명.
연막 간다.
이제는 뒷각에도 누구 있나? 하나 기절. 이런 거.
절대 지지마. 아프리카 TV야.
괜찮? 근데 성현아, 근데 그렇다기엔 내 아이디가 살짝 동질감 느껴질 수도.
응.
오른쪽으로 해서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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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따개비로 갈게.
아, 여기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.
맞짱 떠야 돼, 이건.
아, 잠깐만. 이건 좀, 아, 이건 좀 안 돼.
어, 멸망이야.
이춘향 뛰쳐 올라가서 맞짱 떠.
또 제발. 저기 안 죽어?
으아! 오른쪽 멀리. 엎드려, 거기서 딱. 오케이.
까비.
아, 잡았어야 되는데.
저기 255에서 한 명 뛰고 있거든. 잠깐만 나 이거 하나 먹고
나이스.
나이스.
할게.
춘향님 살았어요? 아니 이렇게 든든할 수가.
어떻게 살았지?
뭐야?
어떻게 살았냐?
어떻게 살았지?
<laughs>
아까 기절했잖아. 자가제세동김?
응, 저기 아래 있어.
춘향 올라가.
내 템이라도 먹고 가까이 가줄게.
아니 이게 무슨.
소년가장 힘내라.
하나 봤는데.
아, 까비.
아, 까비.
얘네 양쪽으로 왔네.
아래를 조금만 더 잘 잡았으면은 아쉽다. 그 잘했다.
한 대!
아, 이추야.
어?
아! <laughs>
영영영.
나가 그냥.
야.
아, 영영이었어.
<laughs> 양양양 이러고 있네. <laughs>
한 번 더 하실 건가요?
뿡이 아프다면서.
오, 갑자기 확 올라오는데 열이?
아, 뭐야.
그러면 저분 그냥 한카하신 것 같으니까 성현님 들어가셔도 될 듯?
저 한가한 거 맞으세요?
아니 영영영은 진짜 좀 이러고 있는데 안 간 거 아니고.
야, 안 한가하면 이거 방송 소리 들으면서 디스코드에 메시지 남길 리가 없지.
아, 진짜 오랜만에 한다.
자, 민규님 들어갔으니까 막판 하죠.
좋죠.
잉.
그냥 1등으로 죽을 듯 여기서.
아 뭐야 다 어디 갔어? 뚜띠라도 살려볼까? <laughs> 너 누구 맞추긴 했어?
오, 빙하나님 고맙습니다. 야, 이럴 거면 뭐 둘이 다를 게
<laughs>
아, 잠깐만.
있냐?
아니, 나 맞췄는데?
안 한다고?
얘들아?
예?
어? 왜 불렀으면 말을 해?
어?
어그로 뭐야?
아니, 아니라 나 인터넷 끊겨서.
얘들아.
여보세요? 얘들아!
아.
얘들아! 여보세요? 아, 나 인터넷이 끊겨.
<laughs> <laughs>
나 목소리 이상했지, 아까.
아니
아니?
아, 그래? 괜찮았어?
얘들아 하는 거 너무 웃기네.
춘향이 지금 옴닉인데? 나만 이상해?
어.
민규님 들리세요?
분위기야?
들려. 여보세요?
<laughs>
아, 얘들아.
아, 민규님, 아 무슨 사운드 <laughs> 아니 왜 계속 사운드를 갈구하세요?
<laughs> 예.
분리불안 있는 거야?
천천히 내리고 있어. 나 물 마시고 올게.
어? 잠깐만, 방금 응원한 사람 누구임? 마이크 개 끊기는데?
나 끊겼어?
어 잠깐만, 뭐, 잠깐만, 뭐라는지 안 들리는데?
뭐야?
나 이상한가 봐, 진짜.
뭘?
나 이제 민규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? 초록불만 들어오고?
<laughs> 아, 장난치지 마.
근데 너무 끊겨서 뭐라는지 안 들려요.
얘들아. 아, 진짜로?
이제 진짜 방금까지는 장난이었는데 진짜 갑자기 진 할 때 옴닉 쩔었는데?
나 방송 소리 들어본다?
민규띠 근데 아까 끊긴다는 거 구라였는데?
모르겠어. 그럴, 어.
근데 끊기긴 해 진짜 중간중간.
지금은 옴닉이 있어.
장난치지 마. 뭐가 진짜야.
<laughs> 아니 진짠데?
<laughs>
진짜, 진짜.
아, 장난치지 마.
야 양치기 소년들이야 뭐야?
안 끊기잖아.
라고 하지 않았어?
느낌 있다고 했는데.
아! 누가 나 때렸어. 누구야? 야, 민규야.
민규
민규 아니야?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누가 때렸어.
나 아니야.
<laughs> <laughs> 둘이 뭐해?
열받게 하잖아. 이랬는데 계속 총소리 내자.
믿을래.
오! 누가 나 때렸어! 민규야!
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
그건 진짜 아니야.
저기야, 그건 저기야.
내 코앞. 아! 점프 샷건! 아! 아! <laughs> 한 명이었어. 앉아서 해도 돼, 앉아서. 응.
안전하지, 이 정도면.
바이.
뭐야, 나 체크해도 보이는데?
어?
옥상에 있다.
잡았어.
둘 다 그래도 복귀 전에서 살아남으면 되겠네.
응?
<clears throat>
<laughs>
<laughs>
이 자식이 내가 못 맞출 줄 알아?
야, 아니야! 민규야, 그건 아니야!
야,
안돼!
아니 근데 뚜띠님 왜 저 차 안 태우시는 거예요?
예?
차 탔으면 같이 가면 되는데.
두 명보다는 세 명이 안전해, 복귀 전. 그게 더 안전해서 일부러 보낸 거예요.
그래서 내가 춘향이 또
안전하게 오는 게 낫지.
맞지.
맞아 맞아.
그냥 간다, 그냥 간다.
큐티, 큐티. 1, 2,
안 좋았어, 안 좋았어.
개피?
3.
집 뒤에 하나 개피.
정확한 수류탄! 컷! 하나 기절! 저 그냥 밀 거예요.
네, 개피. 아, 오른쪽 없구나.
하나 또 기절.
그거 개피야. 춘향아.
Good.
<laughs> 야, 춘향. 잠깐만. 이거 다른 팀이 폭 가졌다.
차 뒤에 누워야 될 것 같...
아! <laughs>
민규 그거 하고 싶어?
이거 있어?
<laughs>
어? <laughs>
아이, 꼭 분위기에 못 끼고 혼자 썰어놓은 거 봐. 에휴.
그니까 친구 없는 팀 못 낸다.
에이.
그러니까 리얼. 에휴.
센터죠, 센터죠, 센터죠? <laughs>
오랜만에 절 들어갑시다.
너무 많은데?
가죠?
난 틀게 얘들아.
2121.
예?
난 틀게. <laughs> 너무 많아.
<laughs>
춘향님 낙하산 너무 느리게 내려오시는 거 아니에요?
뭔 소리야, 제일 잘 내려갔구만.
얘들아 나 낙하산! 아! 야, 나 낙하산 매달려 있는 상태로 죽었어. 뭐임? 야 근데 그거 알아? 낙하산 있는 상태에서 죽으면은 그대로 낙하산 타고 내려오다가 죽는다?
뭐냐 저거? 하나 기절.
뭐야. 이거 동전이 안 되네.
하나 또 기절. 둘 기절.
한 명 저기 붙었다.
한 팀 끝.
까비.
이 아니라 하나 기절, 또 기절. 아, 우리 팀 또 죽. 아,
아니야 아직 복귀전 있어. 복귀전 있어.
이런 망했다.
나 이러면 죽었음. 어? 여기 하나, 그리고 그 도로로 하나, 지금 미는 애 하나?
뭐 안 죽이네?
둘, 도로 둘, 바로 앞 둘, 하나 더. 어우 쉣! 어우 쉣! 어우 쉣!
와!
안 갔다. 저 지옥에 안 갔다.
까비!
복귀 전으로 보내주지
아,
휴.
그냥.
같이 가야지.
저 지옥에 안 갔다. 휴. 아, 좋았어.
어땠어, 재현?
아니 방금 진짜 멋있네. 나 죽었다. 얘들아 나 죽어.
아, 장난하지 마.
아 민규야.
아.
아, 나 청도 먹기 전에 제가 먼저 먹어서 나 죽였어.
아, 민규야, 이건 아니지.
아.
아, 진짜 아무리 날로 먹어도 이건 말이 안 되네.
와, 잘한다.
와, 나 옆에서 스르륵 나왔어. 그거 아니었으면 이겼는데.
자랭을 하고 또 자랭을 오다니.
아니 근데 춘향님이랑 램램님은 막판에도 빵빵빵이시네, 두 분 다.
예. 아니 나는 빵빵빵이라고 해도 춘향님은 마지막까지 있었는데 빵빵빵.
자, 너무한다.